안녕하세요. 뻔한 얘기도 펀하게 전해드리는 나대표입니다. 자, 학사경고 체험과 해설 제 28강입니다. 28강 해설 프로그램 작성입니다. 자, 해설 프로그램 작성은 앞전에 했던 체험 프로그램 작성하고 크게 다르지가 않다. 그쵸? 우리가 개요에서 선정했던 것처럼 오늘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 나누고자 하는 여러 가지 자원들, 그렇죠? 소재거리들, 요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자원과 소재거리를 어떤 순서대로 아니면 이동 경로나 코스에 맞게 순서만 적어 놓습니다. 순서만 적어 놓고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 때 말씀드린 대로 시작과 끝이 있어야 한다 그랬죠? 예, 시작과 끝도 함께 넣어줍니다. 뭐 공간을 소개한다든지 나를 소개한다든지 일정을 소개한다든지 주의사항을 말아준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 목표를 선정한다, 뭐 설명해 준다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한 시작하는 부분도 있어야 되고요. 해설이 다 끝났습니다. 해설이 다 끝났으면은 이제 마무리하고 정리정돈하고 전체를 한번 마감하고 한번 뭐 기념적인 이런 시간도 갖고 기억에 남을 시간도 갖고 이런 부분의 이 마무리까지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부분을 제외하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간 해설 내용에서는 아무튼 그 해설을 하고자 하는 자원들에 대한 순서를 먼저 나열해 보고요. 말씀드린 대로 그 순서는 우리가 해설 코스도 한번 생각을 해가면서 또 주제와 목적에 맞는 걸 해가면서 약간 처음에는 뭐 전체적인 큰 범위의 이야기를 했다가 뭐 압축해가면서 그거 초점을 맞춘다든지 아니면 약한 이야기를 했다가 좀 센 이야기로 간다든지 뭐 그런 자원의 이런 선택이든 소재 선택을 이 기승전결 같이 이렇게 좀 점차점차 증가했다가 정점을 찍고 좀 내려가는 요런 순서도를 한번 여러분들이 구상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런 해설 내용이 나오면 우리가 가장 했던 거 있죠. 누가 할 거냐, 그리고 어디서 할 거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코스를 좀 감안해서 시간표, 요 계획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고 또 누가 할 것인지에 대해서 그런 대상들이 이 해설을 할 수 있는 대상이 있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전체적인 큰 틀에 대한 프로그램을 작성해보면 좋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해설 부분에 있어서는 좀 마을 주민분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좀 참여해 주시기를 좀 많이 권해드려요. 그리고 이 부분은 또 이제 어르신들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체험과는 또 약간 다른 부분이 있어요. 뭔가를 이야기들을 많이 알고 계시고 내가 또 이 부분에 관련돼서 직간접적인 경험을 하셨던 분, 아니면 우리 가족이든 우리 집안 내에 아니면 어른이시든 이런 좀 연관성 있는 사람들이 직접적인 우리가 해설하고자 하는 요 자원들을 가지고 경험이 있거나 에피소드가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이 한번 그 해설의 대상과 해설을 실제 할 수 있는 진행자의 역할로 충분히 자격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세 가지를 좀 생각을 해가면서 프로그램을 만든다 보시면 되겠죠. 주제에 맞게, 주제의 개요상에서 주제와 부합되는 이 목표를 잘 전달할 수 있는 이 소재거리들, 자원들을 먼저 흐름에 맞게 순서를 정한다. 근데 그 순서는 해설을 하는 장소, 코스와 연관을 해서 순서를 매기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실제 그거를 해설할 수 있는 담당자 사람, 적합한 사람이 있는지 우리 마을 내 직간접적으로 이 주제든 자원이든 그거와 연계된 사람이 훨씬 더 좋다. 그걸 바탕으로 해서 대략으로 우리가 요런 수의 인원이 뭐 여기 코스와 이동 시간까지 합치고 요런 간단한 활동들까지도 초안으로 구성을 한다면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될 것인지 몇 분이 될 것인지 그런 소요 시간까지도 반영을 해서 아주 초안인 해설 프로그램을 완성할 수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어쨌든 머릿속으로만 상상을 해보지만 이게 잘 안 된다 그러면 한번 직접 그 코스를 돌면서 내 스스로 천천히 걸어가면서 생각도 정리를 해보고 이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은 것에 대해서 가상으로 머리로 한번 상상해보면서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